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죽음의 수용소에서 라는 책을 썼던 유대인 정신과 의사였던 빅터 프랭클 박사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2차 세계대전 때에 당시 3년 동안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그야말로 말로 다 할 수 없는 온갖 고난을 다 겪은 후에 참으로 극적으로 살아나지요. 그때의 일들을 마치 신앙의 간증과 고백처럼 그렇게 회고하여 글들을 적었고, 인생의 참된 가치와 의미를 드러내며 생명을 살리는 그런 일들을 돕는 귀중한 일들을 감당하신 분입니다. 자, 그의 책에 그런 고백이 있습니다. 하루는 독일군 비밀 경찰로부터 그렇게 경찰 앞에 알몸으로 서게 되죠. 이미 모든 것을 다 빼앗겼어요. 아내도, 가정도, 의사직도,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다 빼앗겼습니다. 이제 그의 옷도 빼앗기고 마지막 남은 결혼 반지도 빼앗겼던 거예요. 처절한 인생의 밑바닥에 떨어지는 그야말로 비참한 순간에 서 있었습니다. 그때 그는 한마디 말하게 되죠. 나에게 모든 것을 빼앗을지라도 당신이 빼앗을 수 없는 것 한 가지가 있어. 그것은 내 마음속에 있는 자유요.
그렇게 말했던 거예요. 성도 여러분, 마음속의 자유, 그것이 무엇일까요? 마음속의 자유 말입니다. 흔히 우리는 몸이 묶여 있으면 자유가 없다, 또 몸이 아프고 몸이 피곤해지고 몸에 어떤 어려움이 생기면 자유롭지 못하다, 그렇게 말하는데 몸의 자유가 아니라 마음속의 자유란 무엇입니까? 빅터 프랭클은 그 마음속에 있는 자유로 인해서 자신의 존재의 의미와 살아가야 할 그 의미를 지켜낸 것이에요. 그것은 몸의 자유와는 완전히 다른 것이었습니다. 넬슨 만델라를 아실 겁니다. 백인들의 흑인 차별에 저항했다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5년의 실형을 받고 감옥에 들어갔을 때가 44살이었어요. 44세. 그때 5년의 그 형은 종신형으로 바뀌게 되고 그러다가 27년간 감옥 생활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이 만델라가 이미 죽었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그를 다 잊었습니다. 그러던 그가 나이 71세 노인이 되어서 감옥에서 출소합니다. 그런데 그 긴 감옥 생활에도 불구하고 그는 너무나도 환하게 웃으면서 밝은 모습과 건강한 모습으로, 씩씩한 모습으로 웃으면서 출소했던 거예요. 그 후에 그는 남아프리카의 대통령이 되었고 노벨 평화상까지 받았습니다. 자, 그가 감옥에서 나왔을 때 사람들이 그에게 묻게 됩니다. 아니, 어떻게 감옥에서 지내셨나? 그 말에 그의 대답이 이것입니다. 나는 감옥에서 언제나 늘 감사했습니다. 맨 먼저는 하나님께 감사했고, 하늘을 보고 감사했고, 땅을 보고 감사했고, 물을 마실 때 감사했고, 노동을 하면서 감사했고, 잠을 잘 때 감사했습니다. 언제나 감사한 덕분에 건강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모든 악조건에서도 감사로 승화할 수 있었던 그것은 진정한 자유가 육체적 속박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지배받지 않는 정신이라는 것을 삶을 통하여 증명해 보여준 것이었어요. 훗날 그는 자서전을 쓰게 되는데 그의 자서전의 제목이 이것입니다. 만델라, Long Walk to Freedom. 자유를 향한 먼 여정, 먼 걸음.
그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내 삶과 뼈는 같이 있어도 나는 여전히 세계주의적 시각을 가지고 전 세계를 내다보며 생각은 송골매만큼이나 자유로웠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 말씀에서 한 자유인의 고백을 듣게 됩니다. 그는 사도 바울이에요. 사도 바울은 주 안에서 참으로 참된 자유를 경험했습니다. 어떤 것에서도 속박당하지 않는 그야말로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자유였어요. 비록 그가 감옥에 있을지라도, 병들었을지라도, 모진 비난과 고난을 받았을지라도 그의 영혼과 마음은 너무나도 자유로웠어요. 그의 마음에는 조금의 구속과 속박이 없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겠습니까? 무엇이 그런 마음의 자유를 주었던 것입니까? 사람들은 흔히 무엇으로부터의 자유를 언제나 이야기하죠. 가령 예를 들어서 가난에 쪼들려 살던 사람들은 가난으로부터의 자유를 언제나 갈망합니다. 돈만 많이 벌면 참으로 자유롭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지요. 그러나 결코 그런 일은 없습니다. 물론 돈이 어떤 일들에 편의를 주기도 하고 어떤 부분에 자유를 줄 수가 있겠지만 결코 돈 자체가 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 돈에 더 큰 노예가 되고 마는 일들을 우리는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참으로 그렇습니다. 돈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 돈을 사용하면서 그 돈을 투자하면서 그 돈을 지키려고 돈이 가진 어떤 권위에 자신도 모르게 끌려가서 돈을 더욱 의지하게 되고 돈으로부터 절대 자유롭지 못하게 되지요. 어느새 돈이 하나님만큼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전에 없었던 상대적 빈곤과 상대적 부에 빠지게 되죠. 지식이나 명예나 업적이나 그 모든 것들이 다 마찬가지예요. 심리학자 에릭 프롬은 건전한 사회, The Sane Society에서 현대인들은 이전의 권위주의 사회에서 해방되려고 몸부림치지만 새로운 권위주의의 철저한 노예가 되고 말았다. 그렇게 말하죠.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위험과 새로운 구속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지금 우리의 사회를 보면 그런 것들을 우리는 얼마든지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이전 것을 새롭게 하겠다고 한 것들도 있지만 전에 없었던 새로운 악과 권위에 붙들려서 더 악해지거나 조금 더 나아지지 못하는 모습 말입니다. 수많은 것을 주장하지만 자기 탐욕을 벗어나지 못하는 인간의 그 자기 모습을 더 분명히 보게 되니까 말입니다. 우리는 생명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성경은 인간은 스스로 자유하지 못하다고 선언하여 말씀합니다. 스스로 자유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자유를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은 그런 예화를 종종 듭니다. 홍수가 났을 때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사람이 자기 손으로 자기 머리를 붙잡아서 끄집어서 생명 살릴 수 있겠는가? 스스로는 결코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갈라디아서 5장 1절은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하여금 자유케 하시고자 주께서 자유를 주셨다. 요한복음 8장 27, 20, 30, 32절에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는 복음의 진리가 있었습니다. 그 진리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마음속에 계셨던 거예요. 주님께서 주시는 자유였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해방이었습니다. 주께서 주시는 참된 감사와 만족이었던 거예요. 결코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흔들리지 않았고 어떤 것에서도 속박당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과 영혼은 세상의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오히려 참으로 하늘을 나는 새같이 자유로웠던 거예요. 그 자유한 마음에서 참된 자유인으로서 오늘의 말씀을 증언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다. 모든 죄와 억압으로부터, 위험으로부터 구원하셨다.
우리를 자유케 하셨다. 그 아들을 주심으로 모든 것에서 승리하게 하신다. 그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주께서 자유케 하신 하나님의 성도들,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우리를 구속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우리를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31절 말씀이죠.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33절 말씀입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까지, 당신의 몸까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온전히 다 내어주신 거예요. 그 아들까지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무엇을 우리를 위하여 주시기를 아까워하시겠습니까? 무엇을 우리를 위하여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며 모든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당신의 아들까지 자신의 몸까지 우리에게 주셨는데 무엇이 아까워 우리에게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참된 자유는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히 믿고 주의 말씀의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심을 분명히 믿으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바로 거기에 어떤 것에서도 얽매이지 않는 참된 자유를 누리게 하시는 거예요. 저는 어렸을 때 중고등부 학생 수련회 때 수련회를 가면 너무너무 <laughs> 즐겁고 재밌었는데 그때 참 많이 불렀던 복음성가가 지금도 기억납니다. 그때 조별로 그렇게 복음성가 경연대회 발표도 있었는데 우리 조가 그렇게 이 찬양을 복음성가를 불렀었고 이 찬양 참 많이 불렀었어요. 초가삼간도 나는 만족하네, 값진 재물도 내겐 없지만 앞으로 내가 하늘나라에 가면 순황금길을 거닐겠네. 내게는 하늘 저 위에 집 있네. 영원한 기쁨 넘치는 그곳, 언젠가 내가 저 천국 이르러 주님과 함께 거닐겠네. 참 많이 불렀던 찬양입니다. 소망이 있기에 만족한 거예요.
초가삼간에 살더라도 주님 내 안에 계시기에 감사한 거예요. 이 세상에 무엇이 부족하고 무엇이 없더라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 살다 보니까 자꾸 세상 속에서 익숙해지는 것이 이 세상에 마치 나 혼자 사는 것 같은 거예요. 내가 걱정해야 되고, 내가 근심해야 되고, 내가 힘써야 되고, 내가 감당해야 되고, 내가 이겨내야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언제나 불안하며 자유롭지 못합니다. 어른이 되면 어느새 어린아이의 그 마음 잃어버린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의 그 마음에 천국이 있다고 말하는데 우리가 어른이 되면서 어린아이 그 마음을 잃어버린 거예요. 어린아이의 그 마음은 무엇입니까? 아빠 엄마가 있으면 아무 걱정 없는 거예요. 가장 순수하게 믿고 의지하는 바로 그 마음 아니겠습니까? 순수하게 믿고 의지하는 그 마음, 그것 다 잃어버린 거예요. 성도들의 마음에 어느새 십자가 바라보는 믿음이 사라졌던 거예요. 십자가를 잊어버렸어요. 그 십자가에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와 은혜가 가득한데 성도는 십자가 바라보며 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어떠한 괴로움과 고통과 아픔과 번민이 있으시다면 십자가 바라보세요. 지금 병으로 아파하며 고통 속에 있다면 십자가 바라보세요. 그리고 죽음 앞에서 두렵고 심판이 두려우면 십자가 바라보세요. 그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아들을 내어주신 사랑이 그 십자가에 있어요. 그 모든 두려움과 억압으로부터 우리를 이기게 하시며 자유케 하시는 역사가 그 십자가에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 모든 것을 내어주신 하나님, 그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무엇을 우리를 위하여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성도는 모든 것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37절 말씀입니다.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 믿음이 자유인의 고백이에요. 바로 이것이 자유인의 고백입니다.
79년 전에 우리 민족은 광복 해방의 기쁨을 누렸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것도 우리 힘으로 얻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얻으려고, 내 힘으로 얻으려고 그렇게 노력하고 그렇게 분투해봤지만 그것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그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도 몰랐고 얼마나 소중히 지켜내어야 할 것인지는 더 몰랐던 거예요. 처음에는 얼마나 좋았습니까? 곽선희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 그렇게 증언하여 말씀해 주셨는데, 이 해방되던 날 너무나도 기쁘고 즐거워서 온 세상이, 온 동네가 만세 만세를 부르면서 그렇게 온 동네를 뛰어다니며 춤을 췄다는 거예요. 한 달 동안 그랬답니다. 성도들이 교회에 모여서 숨겨두었던 교회 종을 찾아 꺼내어 높이 달아서 댕그렁 댕그렁 그렇게 교회 종소리를 온 세상에 울렸고, 누가 모이라고 하지 않아도 날마다 교회에 모여서 찬송 부르며 기도하며 그렇게 즐거워했더랍니다. 그러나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니까 이상하게도 그 자유의 기쁨이 분노와 폭도로 바뀌어서 학교의 교실과 실험실을 다 때려부셨고 관공서와 경찰서를 다 때려부셨고 일제의 것들이라고 해서 모조리 죽이고 학살하면서 백성들이 서로 미워하며 증오하며 주어진 자유를 진정으로 자유로 누리지도 못했고 새로운 두려움과 억압과 공포로 만들어버렸다 하지요. 그 속에서 누구도 자유롭지 못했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로부터 출애굽하였습니다. 그랬다고 자유인이 된 것입니까? 몸은 애굽의 노예로부터 탈출하여 광야에 와 있습니다. 자유롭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심령과 그들의 마음은 아직도 자유인이 아닙니다. 노예예요. 그러니 기쁨이 없고 감사가 없고 은혜가 없어서 오히려 불평하고 원망하고 차라리 애굽의 종살이했던 그때가 좋았다 말했던 것 아니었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진리의 말씀이 마음에 충만하지 못하면 자유를 얻어도 자유를 누릴 줄 모르고 여전히 세상의 노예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참된 자유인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자유는 무엇으로부터의 자유가 아닙니다. 무엇을 향한 자유예요. 세상 사람들은 무엇으로부터의 자유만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무엇을 향한 자유를 더 소중히 여깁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주께서 이루시는 구원의 날을 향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향하여 자유를 가진 사람들이에요. 워싱턴 DC에 한국 전쟁 기념관이 있죠. 거기에 써있는 문구가 있습니다. Freedom is not free. 너무나도 유명한 문구예요. 자유는 결코 공짜가 아니다. 자유는 혹독한 대가를 치르고 얻은 것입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신앙의 자유도 조용히 쉽게 얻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어 우리가 얻은 자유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어 내게 주신 자유예요. 순교와 죽음과 핍박을 이기며 그 위에 소중히 얻은 교회의 자유예요. 그런데 이 자유가 소중히 지켜지지 않는, 소중히 귀중히 지켜지는 길은 이 자유가 어떻게 쓰이는가에 달려있는 거예요. 넬슨 만델라는 자신을 증오했던 모든 이들, 자신을 그렇게 만들었던 모든 사람들, 모든 악한 이들을 사랑과 관용으로 다 용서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마음속에 주신 참된 자유였어요. 그래서 그가 노벨 평화상을 받게 된 큰 이유였습니다. 자유가 진리의 말씀을 잃어버릴 때 언제든지 자유가 아닌 새로운 억압과 속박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이 자유를 지켜가며 이 자유 안에서 참된 구원의 길로 나가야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시는 자유가, 모든 것을 승리하게 하시는 자유가 우리 주님 안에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 십자가의 사랑에 근거한 자유이며 하나님의 사랑을 향한 자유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며 그 사랑 안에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지금의 우리가 물리적, 정치적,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자유한 것 같으나 더 무서운 속박 속에 매여 헤어나오지 못하는 노예 상태가 된 것은 아니겠습니까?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들까지 내어주신 그 사랑으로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진정으로 바라보며 오직 십자가를 바라보며 참 자유를 누리게 하옵소서. 그 사랑 안에서 그 사랑을 향한 참된 자유인의 생을 살아가도록 주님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